국가 최고 감사기구인 감사원이 엄격한 기준으로 평가한 결과이기에 매우 기쁘고 뜻깊은 성과입니다. 안양시는 지난 십일월 이십사일 감사원의 이천이십삼 년 자체감사활동 심사에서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되었습니다. 인구 삼십만 이상의 기초지방자치단체 실지 심사군에서 최고 등급인 에이 등급은 물론이고 에이 등급을 받은 지자체 중에서도 가장 높은 점수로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. 우리 시는 공정하고 청렴한 행정을 위해 감사기능 전문성을 강화하고 감사활동을 개선하는 등 자체 감사활동의 내실을 다져왔습니다. 특히 민간 전문감사관, 청년 시민감사관을 운영해 감사의 투명성을 확보하고 감사 권익보호관 신설, 적극행정 면책제도 확대 등 공직자의 적극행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투명하고 창의적인 감사활동으로 더욱더 시민에게 신뢰받는 안양시가 되겠습니다.